아니, 이런 젠장.
외롭고 쓸쓸한 우주에 자기만의 영역을 만들고 살아있는 것을 키운다. 밭을 갈고 미래의 희망을 심는다. 세 개의 고랑에 씨앗을 심고 부드러운 흙을 얇게 덮어준다.
됐냐?
레고가 다 접고 있어.
흥건할 정도로 물을 충분히 뿌려준 뒤 남은 일은 기다리는 것. 처음엔 변화를 알아챌 수 없지만 조용하게 생명은 제 할 일을 다하고 있다. 햇살과 물로 키워낸 작은 기적. 자연으로부터 거둔 인간의 작은 승리. 바야흐로 작은 우주에 문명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하지만 자연은 모든 것을 주기도 하지만 모든 것을 빼앗아가기도 한다. 무심한 비는 계속 내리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 순간 인간의 정신에서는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난다. 생존 본능 또는 투지라고도 불리는 작은 불꽃. 그것이 인간을 완전히 변화시킨다. 진정한 생존 전문가로 다시 태어난 인간. 이제 다시 한번 세상과 맞설 준비를 마쳤다.
인간은 이제 웬만해서는 쓰러지지 않는다. 쓰러지더라도 반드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더 튼튼한 집을 짓고 소중한 것들을 지켜낼 것이다.